오늘은 임영웅 씨 케이비에스 단독쇼 아, 경쟁 프로그램은 이런 제목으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. 그 임영웅 씨 단독쇼 관련 시청률 이야기도 기사에 조금씩 나오던데요. 임영웅 씨가요, 몇십 년 한 선배 가수들하고 수치로 비교하는 것 별로인 것 같고요. 임영웅 씨는 그냥 공연한 걸 잘 모니터하고 관객들은 즐겁게 시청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시청률이 조금 더 나왔다고 해서 선배 가수를 뭐 이겼네 졌네 하는 것도 그렇고요. 그냥 즐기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그래서 임영웅 씨 단독쇼 시청률 수치와 관련된 이야기는 어, 제가 최소화해서 하-, 하겠고요. 임영웅 씨 본인은 물론이고요. 케이비에스 담당 제작진도 시청률에 관해서는 심적인 부담이 있으리라고 봅니다. 그래도 시청률 관련해서 관심 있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은데요. 아, 방송이 되는 이번 주 일, 일요일 방송 프로그램 편성표를 보니까요. 지상파에서는 경쟁자라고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대하드라마 그 태종 이방원이 그 일요일 저녁 아홉 시 사십 분에 있고요. 아, 지난 주말에 그 시청률 구 퍼센트를 넘겼기 때문에, 어, 태종 이방원도 고정 시청자가 있다고 좀 봐야 할 것 같습니다. 특히 그 대하드라마 주말 연속극 이런 것들은 시청자들이 전편에 이어서 프로그램을 이어, 이어서 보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임영웅 씨를 아주 좋아하지 않는 시청자라면 드라마가 조금 재미없을 때 채널을 돌리거나 아니면 초반에는 드라마를 시청하고 후반에 임영웅 단독쇼를 볼 확률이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엠비씨의 그 방과후 설렘이라는 프로그램은요, 글로벌 걸그룹 오디션 프로그램인데요. 지난주에는 그 일 퍼센트대의 시청률을 기록했고, 그 채널 타겟층이 중장년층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 열애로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이어서 그 바쁜 현대인들의 집찾기를 위해 스타들이 직접 나서서 발품을 파는 구해줘 홈즈, 지난주 사 퍼센트대의 시청률로 뭐 아주 높은 편은 아니었습니다. 그 같은 시간 에스비에스의 미운 우리 새끼도, 어, 지난주 십사 퍼센트대의 시청률이 있었기 때문에 임영웅 씨 단독쇼를 할 때 음악 프로그램에 관심이 없는 시청자들은, 어, 미운 우리 새끼를 그 평소 시청 습관대로 그 시청할 수가 있습니다. 강력한 경쟁자는 없지만 다른 요소들 때문에 어느 정도의 채널 분산 효과는 있을 것이다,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 다른 요소란 것은요, 요즘 넷플릭스 같은 유료 오티티 채널이라고 들어보셨나 모르겠습니다. 그 채널을 통해서 명절이나 주말에 영화나 드라마 프로그램 많이 보시는 것 같고요. 왜 요즘 많이 이야기하는 오징어 게임 같은 거 말입니다. 그리고 종편 채널이나 케이블 채널 중에 경쟁력 있는 채널들이 많이 있어서 그 프로그램들을 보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. 어, 티비조선, 엠비엔, 채널에이, 뭐 제이티비씨 등의 종편 채널이 있고요. 티비엔, 뭐 오씨엔, 와이티엔 같은 케이블 채널도 있습니다. 그리고 주요 채널 사이사이에 홈쇼핑 채널들이 있어서 홈쇼핑 채널 그 선호하시는 분들도 요즘 많이 계시죠. 그래서 예전처럼 그 시청률 사십 퍼센트 이상은 좀처럼 나올 수 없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아, 제가 최근에 본 것 중에는 미스터 트롯이 닐슨 코리아 기준 시청률 삼십오 점 칠 퍼센트가 나왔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. 아, 이제는 경쟁 프로그램 말고 시청률 그 조사 방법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드리면요. 시청률 조사 기관이 시청률을 낼 때 전국 그 지역별, 연령대별 그 표본 집단이 있어서 그 평균을 가지고 시청률을 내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 표본 집단은 셋톱박스라는 기기를 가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. 제 주위에는 그 표본 집단에 들어가 있는 사람이 그 저는 그 본 적이 없습니다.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주위에 시청률 표본 집단에 들어가 있는 분이 계신지 모르겠습니다. 예전에는 시청률 표본 집단에 속한 사람들에게 생필품을 일부 사은품으로 준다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. 최근에는 바뀌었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 제가 이 이야기는 시청률 관련해서 향후 영상을 만들려고 그 인터넷 기사를 예전에 스크랩했던 건데요. 이 내용을 보면요. 시청률 조사에 참여하는 가구를 패널이라고 부르고요. 패널은 시청한다고 아무나 참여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 합니다. 먼저 시청률 조사회사가 국내 인구조사 결과를 토대로 전체 시청자를 대표할 수 있는 패널을 선정해서요. 유선전화로 참여를 요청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여기에 응하면 시청률 조사 패널이 될 수 있다고 하는데요. 그 패널로 활동 가능한 시간은 최대 사 년이라고 합니다. 이 기간 조사회사가 감사금 명목으로 매달 그 칠천 원 전기료를 예전에는 그 지원했다고 하는데요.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. 이불이나 그릇 등 생활 필수품을 매년 상반기와 하반기에 선물로 지급한다. 뭐 이런 내용이었습니다.
아, 현금으로 주는 건 별로 없고 칠천 원 전기료와 이불이나 그릇 생필품을 주는 걸로 되어 있네요. 이게 몇 년 전 기사니까요. 지금은 생필품도 다른 것으로 바뀌지 않았을까 합니다. 그리고 연관된 시청률 수치와 관련된 이야기를 조금 드리면요. 어, 방송 당일 타 방송사 경쟁 프로그램하고도 연관관계도 따져봐야 할 것 같습니다. 보통 연말 프로그램들이 흡입력 있는 출연자들이 많이 나와서 방송사 간 경쟁이 치열할 때라 무조건 임영웅 단독쇼가 시청률을 독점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어쨌든 현재 코로나십구로 십이월 이십육일 주말 저녁밤이라는 걸 고려하면 사람들이 외출을 잘 안 할 시간으로 봐서 최소 중장년층은 티비를 볼 수 있는 시간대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시청률 상승 효과는 충분히 있다, 이렇게 전망을 해봅니다. 뉴종편티비는 그 임영웅 씨를 좋아하는 중장년층 매니아를 평균 십 퍼센트 정도로 보고 트롯을 좋아하는 또 다른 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 트로트를 즐기는 이십 퍼센트의 시청자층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임영웅 씨 팬클럽과 임영웅 씨를 평소 좋아했던 사람들이 임영웅 쇼를 다 보고 트롯을 좋아하시는 분들과 트롯 중도 팬들이 임영웅 쇼를 많이 본다면 좋은 시청률이 나올 거로 봅니다. 이제 주사위는 던져졌습니다. 임영웅 케이비에스 단독쇼 일요일 저녁 아홉 시 십오 분입니다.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